경주의 천백십 미터 제주의 마지막 race 팔 경주 열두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일 번 올레요정, 바깥쪽 사 번 흥국강타, 외곽에서는 십이 번 원동히트, 안쪽 육 번 육탄왕자가 자리하면서 일 번, 육 번 두 마리 말을 앞세우고 외곽 쪽 십이 번 원동히트가 삼 위권, 안쪽에서 삼 번 명성여걸, 그 뒤를 사 번 흥국강타가 선입전개 펼칩니다. 일 번, 육 번 두 마리가 먼저 크게 앞서 있습니다. 이마신 앞서 나가는 두 마리 말을 필두로 바깥쪽 구 번 광하의 명성이 차분하게 삼 위권, 안쪽 사 위권의 사 번 흥국강타와 인코스 삼 번 명성여걸 차분한 전개로 계속해서 안쪽 자리를 고수해 나갑니다. 삼 코너를 먼저 돌고 있는 안쪽 일 번 올레요정 다섯 살의 암말입니다. 바깥쪽 육 번 육탄왕자와 맞선 가운데 삼 위권 접전 이마신도에서 바깥쪽 구 번 광하의 명성과 외곽에서는 십이 번 원동이태가 올라서고 있고 그 안쪽 삼 번 명성여걸이 차분하게 육 위권, 그 뒤를 이 번, 오 번, 사 번, 칠 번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 일 번 올레요정과 바깥쪽에서는 육 번 육탄왕자 계속된 선두권 접전 사 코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번 올레요정과 바깥쪽 육 번 육탄왕자, 외곽쪽 십이 번 원동이태가 앞서나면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안쪽 일 번 올레요정 다섯 살의 암말 일 번 올레요정이 크게 앞선 가운데 이 위권 대혼전 속에서 안쪽 이 번 이승세 절대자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육탄왕자가 사 위권 밀려있고 삼 번 명성여걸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안쪽을 압박해 들어오는 외곽 쪽 십 번 일삼알리까지 이번 경주 관심마 십 번 일삼알리가 큰 걸음으로 앞서기 시작합니다. 안쪽 일 번 올레요정을 순식간에 넘어서 바깥쪽 십 번 일삼알리와 안쪽 삼 번 명성여걸 근소하게 이 번, 삼 번 두 마리만 십 번, 삼 번, 이 번, 십 번, 삼 번, 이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직선주로에서 선두권 접전이 팽팽하게 치열하게 전개가 됐습니다. 김주루.